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노동시장론 계산문제 특강 일부 편이에요. 계산문제에 대해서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두려움을 갖고 계셔서 특강편으로 준비하게 됐어요. 이 노동시장론 계산문제는 결코 수학 문제가 아니라 단순한 계산 문제고 암기 문제니까 일단 두려움에 대한 그 마음가짐을 일단 버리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신의손 강의는 이 특강편으로 마무리 짓고요. 십일월부터는 신의손 기출 문제집이 새로 출간될 예정이니까 그때 새로운 교재와 새로운 영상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강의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번 시험에 모두 다 틀림없이 합격하실 테니까 합격하신 연후에 주변 분들에게 신의손 강의에 대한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스텝 원이에요. 어, 스텝 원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인데요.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암기 내용이니까 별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경제학에서 의미 있는 인구는 십오 세 이상의 인구수가 해당되는 거예요. 십오 세 이상이에요. 다른 말로 생산 가능 인구수라고 해요. 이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경제활동 인구수와 비경제활동 인구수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비경제활동 인구수는 전업주부라든지 학생이라든지 군인, 직업군인 빼고 의무군인이에요. 의무병이에요. 장애인 등이 여기에 해당되어지고요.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와 실업자 수로 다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리고 취업자는 월급을 받는 임금 근로자와 월급을 받지 않는 비임금 근로자로 다시 나눠볼 수 있는 거예요. 임금 근로자는 상용 근로자, 그리고 임시 근로자, 일용 근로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비임금 근로자는 고용원이 있거나 또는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주, 그리고 어, 이 무급가족 종사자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무급가족 종사자는 예를 들어서 남편이 퇴직을 하고 치킨집을 하는데 그 바쁜 시간에 어, 남편의 일을 도와주러 나가는 아내 같은 사람이 대표적이죠. 이런 사람들을 무급가족 종사자라고 해요. 다시 한번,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생산 가능 인구수라고 얘기하고 경제활동 인구수와 비경제활동 인구수 둘로 나누어진다. 경제활동 인구는 취업자 수와 실업자 수 둘로 다시 나누어지고, 취업자는 다시 월급을 받는 임금 근로자와 월급을 받지 않는 비임금 근로자로 구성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월급 받는 임금 근로자는 상용 근로자, 임시, 일용 근로자로 나누어지고 구성되어 있고, 비임금 근로자는 자영업주와 무급가족 종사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 일 단계를 먼저 철저히 외우셔야지만 스텝 이에 이 공식을 외우는데 좀 편하고요. 그리고 실제 문제 적용에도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이죠. 이 스텝 이의 실제 공식을 막 두문으로 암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가뜩이나 두문 암기 많잖아요. 이거는 원리를 따져서 좀 외워주시는 게 훨씬 쉽게 암기가 될 것 같아요. 경제활동 참가율이라고 했는데 이 율이라는 말, 비율이라는 말 자체가 전체 속에서 그것이 차지하는 비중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경제활동 참가율이라고 한다면 경제활동 인구수, 이 경제활동 인구수 있죠? 얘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 얘 전체가 뭐냐를 보시면 돼요. 십오 세 이상 인구수죠. 그러니까 경제활동 참가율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 전체 분의 그것, 경제활동 인구수 비율이니까 곱하기 백 하면 되신다는 거예요. 원리를 아시겠어요? 실업률이라는 거는 실업자 수죠. 실업자 수가 어디에 속해 있냐? 경제활동 인구수에 속해 있으니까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직도 알듯 말듯 하시다고요? 알듯 말듯 하니까 생각나는데 옛날에 농담처럼 많이 했던 것이죠. 알듯 말듯 일본어 아리까리, 중국어 갸우뚱, 프랑스어 아리송, 독일어 에메모흐, 아프리카 낀가민가, 이렇게 어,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인상 쓰지 마시고요. 어차피 하는 공부 즐겁게 웃으면서 하자는 얘기죠. 취업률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취업률이라는 거는 취업자 수죠. 취업자 수가 어디에 속해 있냐? 경제활동 인구수에 속해 있으니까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전체분의 바로 그것 취업자 수 곱하기 백, 요렇게 외우시면 편하다는 거예요. 아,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건 고용률이 최근에 시험 많이 나오는데 고용률은 보세요. 고용률은 전체를요 십오 세 이상 인구수로 본다는 거예요. 거기에 취업자 수 곱하기 백이에요. 취업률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취업률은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취업자 수 곱하기 백, 고용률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분의 취업자 수 곱하기 백이라는 사실이요.
스텝 쓰리예요. 예시 일 번을 볼게요. 아래 주어진 내용에 답하시오 이렇게 나왔는데요. 전체 인구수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경제활동 참가율을 구하래요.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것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 곱하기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백이죠. 십오 세 이상 인구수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백이에요. 딱 보니까 십오 세 나와 있죠. 이것만 보고 그냥 이거 갖다 쓰시면 안 돼요. 얘, 얘는 미만이에요. 미만. 이런 얄팍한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필요한 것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니까 전체 인구수에서 십오 세 미만 인구수를 빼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십오 세 이상 인구수를 먼저 구해야 돼요. 그래서 단위가 천 명이니까 사백, 천 명이 내가 이용해야 할 십오 세 이상 인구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계산을 해보면 십오 세 이상 인구수 사백, 천 명 단위 꼭 쓰셔야 돼요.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인데 경제활동 인구수가 보이지 않으신다고요? 고민 고민하지 마. 왜냐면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플러스 실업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백 플러스 이십이라는 얘기죠. 곱하기 백 하면 답이 철커덕 튀어나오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스텝 원을 잘 외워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계산하면 계산기 두드리죠. 이백이십 나누기 사백 곱하기 백 이대로 누르시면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단위 꼭 쓰시고요. 이렇게 답이 나오게 돼요. 실업률을 구하시오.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이죠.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니까 요거 이백이십이죠. 실업자 수 이십에다가 곱하기 백 요거 하면 계산기 두드리면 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요거는, 어, 반올림 한 거니까 여기, 어, 제시되어 있는 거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고용률을 구하시오 했어요. 고용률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 분의 사백, 천 명 분의 취업자 수니까 이백 이렇게 해서 곱하기 백 하면 오십 퍼센트 딱 나오겠네요. 아주 전형적인 문제고 가장 기본적인 패턴의 문제니까, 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 머릿속으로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이렇게 답안을 쫙 작성해 놨으니까 이거를 철저하게 써보시면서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예시 이 번이요. 어떤 나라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오십 퍼센트이고 생산 가능 인구는 백만이고 취업자 수는 사십만이라고 했을 때 이 나라의 실업률을 구하래요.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인데 경제활동 인구수가 지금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경제활동 인구수를 구하기 위해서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요 비율을 이용해 주는 거예요. 경제활동 참가율 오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했죠. 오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경제활동 참가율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 즉 생산 가능 인구수 백만이죠. 백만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예요. 경제활동 인구수 모르니까 X로 놓을게요. 곱하기 백 하면 되겠죠. 이렇게 예, 좌변에 있는 거랑 우변에 있는 이거랑 지워질 수 있어요. 이가 되겠죠. 그리고 우변에 있는 분모는 여기 가서 곱하니까 여기 약분돼서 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백만이 될 것이고 여기는 x 곱하기 이니까 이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x는 오십. 이 x가 뭐예요? 경제활동 인구수잖아요. 경제활동 인구수 구했으니까 이제 실업률을 구할 수 있어요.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수, 즉 오십만 분의 실업자 수인데, 실업자 수, 경제활동 인구수 오십이니까 취업자 플러스 실업자가 경제활동 인구수니까 이 경제활동 인구수에서 취업자를 뺀, 즉 십만이 바로 실업자 수잖아요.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바로 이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답안 이렇게 작성되어 있죠. 예시 삼이요. 십오 세 이상 인구수 이렇고 비경제 이렇고 취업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실업률을 구하시오 했어요. 실업률이요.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어, 실업자 수인데 경제활동 인구수는 십오 세 이상 인구수가 경제활동 인구수와 비경제활동 인구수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세 이상 인구수에서 비경제활동 인구수 일사칠일육을 빼주면 바로 그게 경제활동 인구수가 되는 거예요. 이, 일, 이, 칠, 공 계산기로 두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실업률이라는 거는 이, 일, 이, 칠, 공 분의 실업자 수인데, 아, 이, 겨, 이게 경제활동 인구니까 경제활동 인구에서 취업자 수를 빼주면 바로 실업자 수 나오겠죠.
그래서 실업자 수는 어, 어, 이일이칠공에서 이공일사구를 빼주면 어, 얼마가 나오냐면 일일이일이 이렇게 나오네요. 곱하기 백 계산기 두드리면 되죠. 일일이일 나누기 이일이칠공 곱하기 백 하면 오 점 이칠공삼삼이 나오는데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반올림하는 건데 반올림할 게 없잖아요. 어, 그래서 답이 오 점 이칠 퍼센트가 이렇게 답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임금 근로자 수는 우리가 상용 근로자, 임시 근로자, 일용 근로자 요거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더해서 하나 구해도 되고요. 두 번째 방식은 취업자 수 여기에서 어, 이 비임금 근로자, 자영업자와 무급가족 종사자 얘네 합친 걸 빼줘도 되잖아요. 어차피 답은 같아요. 그래서 임금 근로자 수는 일이팔일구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경제활동 참가율을 구하라고 했어요. 경제활동 참가율은 십오 세 이상 인구 수 해서 삼오구팔육에서, 어, 삼오구팔육에서 이일이칠공 곱하기 백 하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오십구 점 일공육이 나오는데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할 수 있잖아요. 오 이상이니까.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율은 오십구 점 일일 퍼센트 해놓고 여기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이런 멘트 하나만 더 써주시면 좋겠죠? 답이 요렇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답안 구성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머릿속으로만 이해하시면 안 되고 직접 쓰면서 확실하게 어, 연습해 두셔야 돼요. 예시 사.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이고 비경제활동 인구가 사백 명, 실업자 수가 오십 명일 때 실업률을 구하시오 했어요. 일단 실업률이라는 자체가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런 비율을 갖고 먼저 한다고 했었죠. 고용률이 일단 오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고, 고용률이라는 것은 십오 세 이상 인구수 분의 취업자 수였어요. 그런데 어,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어, 경제활동 인구수 플러스 비경제활동 인구수예요. 여긴 취업자 수고, 예, 곱하기 백을 했겠죠. 이렇게. 이걸로도 아직 어, 답을 나와 제시되어 있는 이 조건들을 우리가 이용할 수 없어서 이 경제활동 인구를 다시 쪼개보는 거죠. 경제활동 인구를 쪼개보니까 경제활동 인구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 그리고 비경제활동 인구 취업자 곱하기 백, 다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에서 취업자 수를 모르니까 취업자 수를 X라고 놓는다면 실업자 주어져 있어요. 오십이라고. 비경제활동인구 사백이라고 주어져 있죠. 취업자 수 모르니까 X예요. 곱하기 백이에요. 이렇게. 우리 이런 거를 예전에 중학교 때 미지수라고 했는데 식 하나에 미지수 한 개면 무조건 푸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약분을 해볼게요. 얘랑 얘랑은 약분 됐었죠. 이로 이렇게 약분이 되어지고요. 아, 여기 우변에 있는 분모는 여기 일이니, 요 오십이 약분돼서 일이었으니까 그냥 갖다 곱하면 되겠죠. X 플러스 사백오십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우변은 이가 여기 분자에 갖다 곱하는 거예요. 이엑스가 이렇게 되겠죠. X가 넘어오면 이엑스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어떤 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어요. 이엑스 오른쪽에 있다 갑자기 왜 왼쪽에, 왼쪽에서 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 좌변과 우변이 이퀄로 서로 같잖아요. 어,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같다는 거는 왼쪽 걸 오른쪽에 놓고 오른쪽 걸 왼쪽에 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얘가 이렇게 넘어왔다 싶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엑스 되고 사백오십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X, X가 뭐라고 했죠? 취업자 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취업자가 사백오십 명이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실업률을 구한다고 했을 때 경제활동 인구수잖아요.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플러스 그 실업자 수 이렇게 오십 있으니까 쓰시면 되고요. 실업자 수 오십 쓴 다음에 곱하기 백 하면 되잖아요. 요거 계산기로 두드리면 오백분의 오십 이렇게 처리가 돼서 십 퍼센트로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네요. 다시 이렇게 답안 정리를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예시 오 번이요. 사 번 문제랑 유사해요. 생산 가능 인구 오백만 명, 취업자 이백팔십오, 실업률 오 퍼센트일 때 A국의 경제활동 참가율, A국의 경제활동 참가율 하면 십오 세 이상 인구수분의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여기 있죠. 생산 가능 인구수라고 해서 경제활동 인구수인데 경제활동 인구수가 안 보여요. 그럴 때는 이렇게 비율로 주어져 있는 부분을 이용하라고 했죠. 실업률에 대한 공식, 실업률이라는 거는, 실업률이라는 거는, 어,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실업자 수죠. 그런데 경제활동 인구수가 모르니까 경제활동 인구수를 취업자, 실업자 이렇게 갈라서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실업자 하고 곱하기 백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 되고요. 취업자가 지금 이백팔십오만이니까 이백팔십오만, 실업자 수 모르면 X라고 놓죠. 뭐 X 곱하기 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 약분되죠. 이렇게 이십으로 약분되어져요. 그러면 얘 열로 갖다 곱하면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플러스 X는 얘는 이십은 분자에 갖다 곱하니까 이십 엑스 이렇게 되죠. X 넘어오면 이십 엑스 마이너스 X니까 십구 엑스, 편하게 그냥 왼쪽에 썼어요. 어차피 왼쪽 오른쪽 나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백팔십오가 되죠. 이렇게 어, 계산기로 양변을 십구로 나누면 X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 십오가 되죠. 즉 실업자 수가 십오만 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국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생산 인구수 분의 생산 인구수, 생산 가능 인구수 오백만이죠. 어, 경제활동 인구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니까 이백팔십오만 플러스 실업자 수 십오만이라고 구했죠. 곱하기 백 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계산기 삼백 나누기 오백 곱하기 백 하면 바로 육십 퍼센트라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딱 떨어져 나오게 돼요. 역시 답안 구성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라고요. 어, 강의 진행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